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육일 화요일 사순절 묵상 시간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고 동참하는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훈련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이번 주 종이금식에도 동참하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스스로 의롭다고 확신하고 남을 멸시하는 몇몇 사람에게 예수께서는 이 비유를 말씀하셨다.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다. 한 사람은 바리새파 사람이고 한 사람은 세리였다. 바리새파 사람은 서서 혼잣말로 이렇게 기도하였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는 나의, 남의 것을 빼앗는 자나 불의한 자나 간음하는 자와 같은 다른 사람들과 같지 않으며 더구나 이 세리와는 같지 않습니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내 모든 소득의 십일조를 바칩니다. 그런데 세리는 멀찍이 서서 하늘을 우러러볼 엄두도 못 내고 가슴을 치며 아 하나님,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의롭다는 인정을 받고서 자기 집으로 내려간 사람은 저 바리새파 사람이 아니라 이 세리다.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사람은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사람은 높아질 것이다. 아멘. 예, 오늘 주님께서 비유를 하나 말씀해 주셨는데, 어, 나는 스스로 의롭다고 확신하고, 어, 난 의로워. 그리고 또 스스로 의롭다고 여기는 사람의 특징은 어, 남을 좀 멸시하는 성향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어, 바리새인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 그들을 향해서 또 주님께서 어, 정말 기가 막힌 비유 하나를 말씀하십니다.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는데 한 사람은 바리새인이고 한 사람은 세리였습니다. 바리새인은 그 당시 굉장히 존경받던 음, 종교 지도자였고, 세리는 그 당시 가장 악하다고 어, 죄인 취급, 하여튼 그 당시 죄, 제일 큰 죄인이고 제일 큰 악인은 세리였다고 해요. 이게 자료를 찾아보니까 이 세리가 우리가 생각했던 정도의 그런 정도가 아니라 아주 그냥 뭐 돈은 있을지 모르지만 거의 사람 취급받지 못하던 어, 그 직업이 세리였다고 합니다.
어, 바리새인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나는 남의 것을 빼앗는 자나 불의한 자나 간음하는 자와 같은 다른 사람들과 같지 않으며 이 세리와 같지 않습니다. 이 세리는 뭐 남의 것을 빼앗는 사람이죠. 세금을 걷어들일 때 그 이상의 것을 걷어들여서 자기가 이제 가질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있었다고 합니다. 어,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이 당시 일주일에 두 번 정도 금식하는 것이 그 경건의 하나의 척도였다고 해요. 그리고 어, 모든 소득의 십일조를 예, 바칩니다. 어, 이 바리새인의 기도를 보면 굉장히 존경받을 만하죠. 그리고 우리는 이러한 사람을 믿음 좋다고 평가합니다. 그렇죠? 삶도 정결하고 깨끗하고 음, 또 경건의 지표인 금식도 두 번씩 하고 또 헌금 생활도 열심히 하는 어, 이 사람을 우리는 믿음이 좋다라고 표현을 하죠. 경건하다라고 표현을 하고 음, 반면에 세리는 어, 너무 부끄러워서 하늘을 볼 엄두도 못 내서 가슴을 치면서 그냥 탄식밖에 하지 못합니다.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스스로가 어, 떳떳하지 못한 죄인이라고 어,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아, 난 정말 정말 죄인이야. 나는 난 나쁜 놈이야. 그럼 마지못해 이 일을 하고 어, 있는 이 세리의, 그렇지 않은 세리도 있었겠죠. 정말 이렇게 앞잡이가 되어서, 로마의 앞잡이가 되어서 어, 자기 배를 막 두둑히 채우려고 하는 세리도 있었지만 이 세리는 어, 자기 직업에 대해서 정말 고통스럽게 예, 스스로 죄인이라고 어, 탄식하면서 살아가던 사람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냥 탄식만 하다가 가는 거예요. 음, 우리는 여전히 이런 좋지 못한 직업에서 일을 하면 그 사람을 여전히 정죄하죠. 어, 그런데 여기서 엄청난 반전이 일어납니다. 주님께서 의롭다는 인정을 받고 자기 집으로 간 사람은 바리새파 사람이 아니라 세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너무 당연히 많이 들어서 이 이야기를 당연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데 이걸 우리 현실로 끄집어내어 오면 엄청난 반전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 경건하고 신앙생활 잘하는 것 같은 바리새인, 그리고 또 이렇게 좀 도덕적이지 못하고 좀 문제가 있는 직업, 그래서 신앙생활도 제대로 못하는 사람을 우리는 늘 정죄하, 아우 신앙도 없어, 저런 사람이 뭘 교회에 나와. 근데 하나님께서 어, 의롭다고 칭찬, 칭함을 받는 사람은 세리의 기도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사람의 직업을 얘기한 거예요. 기도의 내용을 주님께서 보시고 판단을 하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자기를 높이는 사람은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사람은 높아질 것이다. 어, 이게 하나님 나라의 원리이죠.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여전히 세상적인 기준으로 어, 자꾸 판단하고 어떤 기준을 세우는데, 이, 이게 우리가 버려야 할 것 중에 하나가 이 세상적인 가치관을 버리고 하나님의 가치관, 성경적인 가치관, 하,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으로 볼 수 있어야 하는데, 여전히 우리는 세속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어, 판단하고 어, 정죄합니다. 오늘 말씀 반전의 하나님. 음, 주님은 우리의 행위를 보시지 않고 그 마음을 늘 보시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의, 이 바리새인이 이렇게 의롭게 행하는 건 자기를 드러내기 위한 것이죠. 하나님 전혀 기뻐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정말 주님을 사랑해서 어, 그렇게 금식하고 어, 의, 그렇게 경건하게 생활했다면 하나님 기뻐 받아주셨겠지만, 이 바리새인의 의도, 그 마음, 동기는 다 자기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자기의 영광인 것이죠. 반면에 죄인은 진짜 자복하는 마음으로 정말 나는 죄인입니다라는 그 마음을 주님께서 의롭게 여겨주셨습니다. 어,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이 함정, 행위로 자꾸 나가려고 하는, 그러면 자꾸 뭔가 보상을 바라죠. 하나님, 내가 이것 저, 저 십일조도 열심히 하고 봉사도 열심히 하고 주일성수도 열심히 하고 새벽기도도 열심히 하고 저 다 열심히 했어요. 그건 뭐죠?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달라는 거죠. 그 대가를 달라고. 그런 우리의 그 신앙의 속마음이 은연중에 깔려 있습니다. 약간 행위를 자꾸 뭐 하려고 하면 이, 이거, 이거 주시겠지 저거 주시겠지 하고 자꾸 보상을 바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 세리는 그냥 자기 자신의 탄식하면서 자신의 죄를 고백할 때 보상을 바라는 게 아니라 은혜를 바라는 거죠. 하나님, 은혜 있기를 원합니다. 음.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우리의 그 모습을 잘 이렇게 들여다보고 파악을 해야지, 아니면 여기 자꾸 속아서 넘어갈 수 있어요. 자꾸 행위로 하나님께 나아가려고 하는. 그러면은 음, 하나님께 이렇게 칭찬받는 신앙인이 아니라 때로는 음, 열심히 신앙생활 했는데 하나님께 인정받지 못하면 그것만큼 속상한 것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사람에게 인정받는 신앙을 우리는 자꾸 이렇게 보이려고 하는 신앙을 이렇게 자꾸 습성상 <laughs> 가지려고 하는데, 그것을 우리가 좀 온전히 버려야 될, 되면 좀 신앙생활에 자유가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아, 오늘 묵상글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 묵상글을 읽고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그 누구도 혼자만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없다. 살면서 마주치는 일들을 감당할 수 없을 때가 많기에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들여야만 한다. 남의 것을 빼앗지도 않고 불의를 저지르지도 않고 간음도 하지 않고 금식도 꼬박꼬박하고 십일조도 잘 바쳤다는 바리새파 사람의 말을 들으시면 아버지께서는 그래서 대체 내가 너를 도울 구석이 어디라는 것이냐 물으실 것만 같다. 기도할 때에는 자신이 바라는 모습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드러내며 아버지 앞에 서야 한다. 부족하고 비어있는 곳을 보여드려야 하나님의 신비로 채워질 수 있다. 세리는 자신의 부족함과 비참함을 아버지 앞에 오롯이 드러내며 필요한 것을 구했다. 한없이 자비로우신 아버지, 모든 믿는 사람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은 세리의 비어있는 부분에 내려앉았을 것이다. 참된 의는 하나님이시다. 기도를 마치고 돌아가는 길에 세리에게서는 하나님의 의가 보일 것이다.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은 때로 결함이라고 여겨지는 것들은 하나님께 보여드려야 할 바로 그것이며 벌거벗은 영혼의 상태로 드리는 기도만이 하나님의 능력을 입을 수 있다. 텅 빈 그릇에 소복소복 쌓인다. 하늘의 것들이. 어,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신앙생활을 돌이켜 봅니다. 바리새인처럼 자꾸 행위로 주님 앞에 나가면서 그 행위의 보상을 하나님께 요구한 적은 없었는지요? 우리의 신앙생활의 동기가 진정 하나님을 사랑해서가 아니라 뭔가 다른 것을 얻고자 때로는 우리의 의를 드러내고자 한 것은 아닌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들여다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적으로, 세상적인 기준으로 보면 바리새인이 정말 경건하고 어, 정말 성숙한 그리스도인처럼 보이지만 우리 주님은 그렇게 보시지 않으셨습니다. 정말 자기 죄를 주님 앞에 고백하는 그 마음의 동기를 보심으로 오히려 세리를 의롭다 하신 반전의 주님, 음, 우리가 세속적인 기, 기준으로 자꾸 신앙생활하려고 하는 그 실수와 오류를 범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기준으로 어, 주님의 눈으로 또한 바라보면서 신앙생활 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어, 늘 겸손하며 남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남을 낮게 여길 수 있는 은혜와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음, 사람이 우리를 어떻게 보는가 보다 먼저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보시는가를 늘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에게 인정받기보다 하나님께 먼저 인정받을 수 있게 또한 우리의 내면을 잘 분별하고 들여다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